나르님! 일단 초반 그냥 무난하게 파밍하면서 좀 연운 살 돈 야금야금 모아보죠. 또 연운 달달하게 사가지고. 아, 근데 연운 살 때마다 항상 느끼는 게 그 뭔가 그 완전 그 초반 타이밍에 딜이 좀 안 나오는 게 좀 큰 것 같긴 해. 또 연운 사면은 이제 도방에다가 연운 가는 판이 좀 생기니까 그 아무것도 없이 도방이랑 연운만 있는 타이밍이 있거든요. 그때 진짜 세상에서 제일 약해. 이게 탈론인지 뭔지 싶을 정도로. 그래서 연운을 섞을 때 좀 그 타이밍만 좀 생각해주면 좋을 것 같아. 어차피 이거 도방 쓰면은 아리 견제 별로 안 아프거든요. 그냥 뭐 맞죠? 이 친구가 나 때리면은 맞으면서 버틸만해. 그냥 맞을만 하죠, 도방이랑. 아야, 아픈데? 아씨, 밀어야 되는데. 이거 이번, 이번 턴에 당기면 이거 발개 싸움 보, 봐주기 힘든데? 내가 관리를 좀 잘못했나? 일단 밀자. 일단 최대한 밀어봐. 아, 나 진짜 저거 아리 평 더블유 평 감전되기 너무 비겁해. 너무 좋은 것 같아. 탈론하면서 비겁하다는 말 쓰면 안 되긴 하지. 어디 탈론 같은 챔프가 아리한테 비겁하다 그러겠냐. 네, 미안하다. 그래도 씨에스 안 밀리네요. 씨에스 내가 밀리고 있는 줄 알았는데 내가 또 잘 먹었네. 이러면은 또 나쁘지 않지. 나를 상대로 그 난입 사일이 그렇게 좋다던데. 야! 어! 야, 이건 아니잖아! 너 그걸 다 먹으면 안 됐지! 아, 진짜로 나 모르겠다, 이제는. 나 진짜 이런 대우 받으면서 나 미드 못하겠어. 이거 매혹 플스일 것 같은데? 반응으로는 안 되고 예측해야 되는데. 어, 아니네. 반응할 만하네. 어우, 다행이다. 받고 갈까? 아니면 이거 잡자. 가라, 쓰레쉬!
오늘의 포켓몬은 뭘까요? 피, 피카츄? 그림자를 보고 알아맞혀보세요. 그래.
그렇지. 이거지. 아까 잘 흘렸다. 야, 근데 나 이 라인 어떡해. 그냥 집 가야 되겠는데요? 라인이 뭔가 기분이 나쁘네. 어이, 쟨 대포 먹고 나 못, 야, 이거 랩차 나는데? <laughs> 아니, 킬 따고서 손해봤네. 방금 딴 게 오히려 이득이 아니었네. 아, 그래도 나이스. 밑에서 이득 봤다. 아, 그래도 도방이라서 그냥 피관리 적당히 될 것 같기도 하고 아리기도 하니까. 아리 육이라서 이거 킬은 못 따겠다. 카직스도 요즘은 선 쿨감신 애가? 저거 너무 별로 같은데 카직스는? 쿨감신 가봤자 카직스가 jungling이 빨라지는 것도 아니고 딜이 나오는 것도 아니고. 너 어디가? 내 씨에스 다 먹고 어디가? 아니, 내 씨에스 다 먹어놓고 나가면 어떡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돌아와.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맞다. 서운할 뻔했네. 아, 근데 확실히 아리는 라인전이 참 그렇다. 선push 주도권도 없고 킬각도 안 나오고 갱홍은 얘가 훨씬 좋고 구도가 참 그렇네.
잠깐만. 카직스를 보면 되는데 이거? 카직스를 치지. 그래도 잡은 것 같은데 둘 다? 오호, 결과만 좋으면 됐다. 이거 카직스가 오 레벨이라서 저거 아리가 아니라 카직스 따라가는 게 맞아요 저럴 때. 저요? 저 원래는 요네 하는데 요즘은 그냥 다찌예요, 귀찮아서. 아, 저 제드 근데 기깔나게 잘하거든요. 제가 제드 하려고요 이제는. 제가 제드로 챌린저를 찍은 또 전적이 있기 때문에 제드 하나로 챌은 아니지만 제 제드가 챌린저에서 먹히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빠 나왔어!
적을 처치.
살렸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못 살렸다?
더블 킬.
라인 좋죠. 이거 bottom 라인 이쁘게 만들어놨어. 릴리야, 그 드리블? 너가 다 안 먹고 나 주는 판단?
아군이 당했습니다.
좋았다. 이거지. 이게 미드 정글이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laughs> 킬이 막 목구멍으로 막 넘어와 그냥. 어, 너무 맛있어. 아, 나 미치겠다. 나 진짜. 아, 사일러스 소리 또 안 들려. 아, 불편해. 귀가 먹먹해진 기분이야. 사일러스 스킬을 써도 소리가 안 들려. 아, 근데 너무 좋았다. 이러면은 제가 캐리할게요. 또 이미 오늘 제가 아까 이미 그 사설 방 가서 사설이래 연습 모드 가서 보여드린 지금 탈론한테 개사기인 무라마나 빌드로다가 시원하게 캐리한 사발이 하자. 이건 선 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잠깐만. 근데 상대 닌탑 그러네요? 아리가 팔목에 닌탑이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카이사 더블 맞았다. 아, 진짜 짜증난다. 다 잡은 거 같으면서도 너무 깊게 빨려!
적을
오, 이거 독사가 있어야 될 수도 있는데 그냥 밤끝 없으면 아예 진입각이 안 나오는데?
적
근데 씨씨기도 너무 많고.
포탑이
릴리아한테 진심이 느껴졌나봐. 아, 아, 근데 방금 같은 상황에 어떻게 했어야 되지 또? 그냥 카이사 더블 맞은 시점에 꼬였어. 아, 방금 거 나 좀 억울해 진짜로. 카이사 더블을 풀로 피했다? 근데 사실 그거는 좀 말이 안 되긴 해요. 근데 일단은 좀 집중해봅시다. 이거 그냥 내 페이스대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아. 팀 쪽으로 휘둘리는 것보다 내 페이스대로 하자. 근데 뭔가 내가 너무 팀 쪽으로 맞추려고 하는 것 같아가지고 더 꼬이는 것 같기도 해서 그냥 하던 대로 하면 될 것 같아. 음, 나이스. 그치, 우리 팀도 다 잘하는 친구들 같아가지고.
제압되었습니다.
카이사 저거 그냥 W만 맞았다면 일단 발사하는데? 이거 할만하지 않니? 카이사 궁도 없는데 이거 하자.
나이스. 이거 무조건 했어야 돼요. 근데 이득 많이 봤다. 다행이다. 그래, 근데 <laughs> 킬 왜 또 내가 다 먹었어. 나는 카이사만 먹, 어, 카이사 먹는 것만 해도 배불렀는데. 이거 나를 분노 봐야 되는데 나를 지금 분노 다 쌓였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날뛰고 있습니다.
잡아. 이거 미니언에 타서 콤보 넣었어요. 저 아니 근데 너무 알이 너무 잘 도망간다. 기가 막히게 도망가네. 아 근데 사실 잘 도망가는 것도 대단하지만 저걸 따라간 탈론도 나는 문제가 있다고 봅니다. 저걸 따라간 탈론도 나는 문제가 있다고 봐. 어, 저 정도 했으면 보내줄 만도 한데 탈론은 기어코 쫓아가서 잡네. 챔피언이 아주 못났다. 아주 챔피언. 어, 저 용턴 아닌데 이거 먹고 나 천사백 원 모으고 싶은데. 어? 나르는 암살 안 될 텐데. 천팔백? 잡았으려나? 잡을만도 했겠다. 나랑 이 렙 차가 나네. 렙차 많이 나는구나.
우.
아 이러면 무라마나 곧 뜨고 무라마나 딱 띄우고 싸우는 게 제일 베스트인데. 나르님! 그냥 녹네. 아까 했으면 그냥 잡았겠다. 딜 보니까 엄청 세네 지금.
포탑
그냥 알아서 곱게 죽어주네. 뭔가 아리가 챔피언이 그 결정적인 게 없어서 참 애매한 것 같다. 항상 느끼는 게 결정적으로 뭔가 그 딜이 부족해. 그래도 만년서리 덕분에 좀 괜찮아진 것 같긴 한데 여기서 내가 뭐 하려 하면 팀한테 혼날까? 근데 잘 큰 탈론인데 뭐 하려고 좀 해도 되지 않을까? 아 몰라. 뭐 하고 혼날래. 뭐 하고 또 쏘리 도배할래. 하지 말까? 아, 왜 불치야? 아, 이러면 내가 뭐할로 여기서 삼십 초나 기다렸어. 내가 너랑 만나려고 여기서 삼십 초 기다린 줄 알아? 아, 근데 카이사가 안 나온다. 되게 현명하게 게임하네. 그냥 고개도 안 내미네. 마음 아파라. 나는 카이사 얼굴 보려고 저기서 삼십 초 동안 기다렸는데. 어, 잠깐만. 근데 나 리콜 턴인데 얘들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얘들아! 얘들아! 나 집 가는 거 보고 왜 싸워? 이거 내 핑 찍으면 나 진짜 나 화내? 죽어.
전장의 지배
죽어.
더블 킬.
죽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나 지금 무라마나 떠가지고 말도 안 되겠어. 그냥 다 죽어라. 너도 그냥 죽어라. 어이구.
승진.
와, 한타 한 번에 무라마나 팔백 터, 거의 아까 나를 조금 때린 거 생각하면 칠팔백 터졌네. 아, 근데 진짜 무라마나가, 아, 딜, 진짜 이거 딜이 복사가 된다니까? 살짝 이상해진 것 같아, 템이.
아, 시야 사라졌어. 아니 원래 그 궁 자발 됐으면 카이사 무조건 잡은 건데 시야가 사라졌네. 아쉽다. 우와. 뭐 잠깐만. 죽어 저거? 야 방금 나 더블유큐평밖에 안 했는데? 더블유큐평에 죽으면 어떡해? 그거에 죽으면 탈론 너무 사기챔 같잖아. 이러면 너프를 안 먹을 수가 없잖아. 아, 안돼. 일단 지지. 아 근데 딜, 딜뽕이 진짜 너무 좋다 무라마나가.
Hand on the wheel, got my pistons pumping, all eight hundred horses running. Oh, baby. one twenty-five in the middle of the night, got my engine thundering. Dream machine, racing quick.